법무법인 정곡에 대한 소개와 조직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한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는 채권추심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 법인은 여러 부서가 조직적이고 유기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채무자 재산조사에서부터 가압류, 가처분 등 보전처분과 소송에서 강제집행에 이르기까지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하고 사안에 따라 단계별 선택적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채권추심 전문가들로 구성된 전문 상담팀과 채무자에 대한 정보 수집과 이를 바탕으로 분석을 하는 조사분석팀, 그리고 전체적인 사건 파악과 추심 전략을 수립해서 진행하는 추심팀, 소송 등을 수행하는 송무팀으로 구성되어 있고 채권추심 서비스와 채권추심 관련 자문 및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각 업무를 전문화 분업화함으로써 국내 공기업이나 금융회사, 그리고 대기업 등의 사건들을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처리해왔다는 과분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